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천구백십구 년 삼 일 만세 운동으로부터 꼭 한 세기 백 년이 흐른 날입니다. 어, 저희는 오늘 백년의 함성이라는 제목 아래 일제시대 저항의 상징인 서울 서대문 형무소에서 특집으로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네, 서대문 형무소는 삼일운동의 주역인 유관순 열사를 비롯해서 일제시대 수많은 독립투사들이 투옥되고 또 목숨을 잃었던 일제 폭압과 독립투사들의 저항의 현장이죠. 저희가 오늘 이곳에 오후 세 시쯤 도착을 했는데 정말 수많은 시민들이 삼일운동 백 주년을 기억하기 위해서 찾아와 있었습니다.
네, 삼 일절 백 주년을 맞아서 정부 중앙기념식이 오늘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거행됐습니다.
네, 마치 백 년 전 그날을 재현하듯이 태극기를 든 시민들의 만세 소리가 광장을 가득 채웠습니다. 먼저 신재용 기자입니다.
백 년 전 만세운동을 재현한 시민들이 대형 태극기를 들고 광화문 광장으로 들어옵니다. 한복을 맞춰 입은 문재인 대통령 내외도 국민대표 삼십삼 인과 함께 대열에 섰습니다.
제백 주년 삼일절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백 주년을 맞은 삼일절 정부기념식은 시민 만 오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역대 처음으로 광화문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독립선언문 낭독도 위안부 피해자 이용수 할머니를 비롯해 소방관과 경찰관, 학생 등 일반 국민들이 함께했습니다.
양심이 나와 함께 있으면 진리가 나와 함께 나아간다.
문재인 대통령은 기념사를 통해 삼일운동은 민주공화국을 위한 위대한 여정의 시작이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의 장사미사들이 삼일 독립운동의 주역이었습니다. 그날 우리는 왕조와 식민지의 백성에서 공화국의 국민으로 태어났습니다.
오늘 기념식에선 삼일운동의 상징인 유관순 열사가 최고 등급 훈장인 건국훈장 대한민국장을 새로 받았습니다.
훈장증 고 유관순 장군님께 수여됩니다.
독립선언서가 배포됐던 낮 열두 시 정각엔 올해 백 세인 임우철 애국지사의 선창으로 광장에 만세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만세!
기념식은 문재인 대통령이 독립의 횃불을 청년 대표단에게 전달하며 마무리됐습니다. 청년 대표단은 임시정부 수립 기념일인 사월 십일일까지 독립의 횃불을 들고 전국을 돌며 독립운동 유적지에 불을 밝히는 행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신재용입니다.